십일월 일일 조상님이 고생 끝내라며 큰 재물복 내려 로또 일 등 당첨되는 띠 베스트 쓰리. 십일월 일일 하늘의 문이 열리고 조상님들이 움직입니다. 그동안 고생 많았던 자손들에게 이제는 좀 편히 살아라 하시며 직접 큰 재물복을 내려주신다고 합니다. 이날은 평범한 날이 아닙니다. 하늘의 복과 조상의 은덕이 겹치는 날로 특히 몇몇 띠는 돈의 흐름이 폭발하며 로또 일 등이라 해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강력한 재물운이 몰려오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힘든 시기를 버텨온 사람, 남을 도우며 욕심 없이 살아온 사람에게 하늘은 절대 그냥 지나치지 않습니다. 이번 복은 단순한 돈이 아니라 조상님의 기도와 덕이 내려오는 하늘의 보상입니다. 황금거북은 조용히 걸어와 이 띠들에게 조상의 복을 담은 금빛 보따리를 놓고 갑니다. 그 속엔 재물의 기운, 기회의 문, 그리고 하늘의 응답이 담겨 있습니다. 황금거북이를 두 번 눌러 길을 받아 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십일월 일일 조상님들이 고생 끝내라며 큰 재물복을 내려 로또 일 등에 다가서는 띠 베스트 삼을 공개합니다. 삼 위 소띠, 이 위 돼지띠, 일 위 용띠. 복 들어와라. 이번 십일월 일일 여러분의 삶에도 조상님의 은덕이 내려와 금빛 복이 쏟아지길 기도드립니다.